네, 안녕하세요. 느낌영어 제레미쌤입니다. 오늘도 Basic Grammar in Use 아, 유닛 칠십이. 자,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this, that 또는 these, those에 관한 거죠. 자, 뭐 여기 이제 박스에 보니까 birds, dishes, house, postcards, seat, shoes 뭐 이런 게 나와 있죠. Number one, do you like these shoes? 들고 있으면서 하는 얘기니까 these죠. These shoes. 그 다음에 who lives in 저쪽에 있는 저 house, that house죠. Who lives in that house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postcards인데 바로 앞에 있는 거죠. Postcards. 그래서 how much are these postcards? How much are these post, postcards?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look at 저기 저 날아가는 저 새들, those birds, look at those birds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excuse me 한 다음에 이것이 uh, is this seat 이제 좌석이죠. 앉을 자리가 seat인데 그래서 이 좌석이 free한가요? 이렇게 아무도 안 앉는 건가요? 이런 거죠. 그래서 excuse me, is this seat fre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접시죠. 그런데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접시죠. 그래서 are uh, these these dishes are dirty 이렇게 하는 거죠. These these dishes are dirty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uh, is this your 어쩌고 저쩌고, is that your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는 건데 is this your bag? 들고 사는 얘기니까 is this your bag? 이렇게 하는 거고요. Number two, 저쪽에 있는 umbrella죠. 그래서 is that your umbrella? 이렇게 is that your umbrella? 이렇게. 그 다음에 책을 들고 하는 얘기죠. 책을 들고 이렇게 is this your book? 이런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좀 떨어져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are those 아까 떨어져 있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are those your books? 이렇게 are those your books? 그 다음에 아, bicycle이 좀 떨어져 있죠. 그래서 is that your bicycle over there? 저쪽에 떨어져 있어요. Is that your bicycle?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키를 들고 있죠. 그러면 are these, are these your keys? Are these your keys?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멀리 있는 사람이, 멀리 좀 떨어져 있는 사람이 책상 위에 있는 그 열쇠들을 보고 are those your keys? 이렇게 are those your keys? 이렇게 되는 거죠. 시계를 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시계가 없는데 시계를 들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is this your watch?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분이 소파에 앉아 있는데 자, 할머니가 할아버지한테 저 앞에 있는 테이블에 있는 안경을 가리키면서 Are those your glasses? 이렇게 Are those your glasses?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글러브를 들고 있습니다. 장갑을. 그러면 Are these your gloves? 이렇게 Are these your gloves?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느낌입니다. <laughs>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감으로 하셔야 되고 몸으로 하셔야 됩니다. 몸으로 체득해서. 그래서 몸으로 직접 이렇게 아, 제스처를 하시면서 이걸 하시면은 훨씬 더 this, that, these, those를 몸으로 완전히 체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꼭 몸으로 해보셔요. 몸으로 이렇게 제스처를 해가, 해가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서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is와 that의 이제 다른 용법에 대해서 나온 건데 I'm sorry I'm late. 늦어서 미안해. 그러니까 that's alright. 그게 괜찮다. 늦은 게 괜찮다는 거죠. 그 다음에 I can't come to the party tomorrow. 나 내일 파티에 못 가. 그랬더니 oh, that's too bad. 그게 좀 안 됐다 이런 거죠. Why not? 그 다음에 on the phone. 전화기상에서 Hello Jane. Jane이라고 이제 부른 다음에 네가 듣는 이 목소리 이게 수다. This is Sue. I'm Sue가 아니고 This is Sue 이렇게 얘기하죠. 그랬더니 Oh, hi Sue, how are you? 이렇게 바로 나오고요. Number four, you are lazy. 어, 상대방한테 게으르다고 했죠. 그랬더니 That's not true. 그건 사실이 아니야. 그래서 that으로 받았죠. 네가 말한 그것, that's not true. 이렇게. 그 다음에 number five, Beth plays the piano very well. 이렇게 이제 피아노를 잘 친다고 얘기하니까 Does she? 아, 걔가 그래? 걔가 잘 쳐? I didn't know that. 그거 나 몰랐는데. 이렇게 I didn't know that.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마크가 만납니다. 폴의 sister 제이 헬렌을. 그, 그러면 그, 그 상태에서 이제 폴이 폴이 이제 소개를 하는 거죠. 마크한테 자기 sister 헬렌을. 그래서 마크, 마크를 부르고 마크, this is my sister Helen 이렇게 하는 거죠. 소개할 때 상대방 이름 부르고 마크, 뭐 제레미 이렇게 부르고 어 이제 this is my sister Helen 이렇게 이제 소개할 때 this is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랬더니 마크가 Hi Helen 이렇게 이제 말을 걸었죠. Number seven, I'm sorry I was angry yesterday. 내가 어제 화가 나서 미안해 이렇게 얘기했죠. 화난 거에 대해서 사과하는 거죠. 그랬더니 That's okay. 그거 괜찮아. Forget it. 잊어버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You are a friend of Tom's. 너 탐의 친구지? You are a friend of Tom's. 탐의 친구들 중에 한 명이지? Aren't you? 안 그래? 이렇게 얘기했더니 Yes, that's right. 네가 말한 그것, that. 그것이 is right. That's right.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죠. 네, 이렇게 해서 해봤습니다. 제가 본문 해설할 때도 말씀드렸는데요. 꼭 몸으로 제스처를 해가면서 these are, 뭐 those are 이런 식으로 제스처를 해가면서 하셔야 아, 이걸 확실하게 몸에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게 영어를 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느낌영어 제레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